도쿄올림픽 개막을 10여일 앞두고 문재인 대통령의 방일 및 한일 정상회담 개최 여부를 놓고 막바지 신경전이 가열되고 있습니다. 한일 양국은 오는 23일 도쿄올림픽 개막식을 계기로 한 문 대통령의 방일, 나아가 스가 총리와의 첫 회담 개최를 두고 물밑 협상을 벌여왔습니다. 외교부 당국자는 11일 최근 양국은 현안 해결에 모멘텀이 마련되고 적절한 격식이 갖춰진다는 전제하에 한일 정상회담 개최 가능성을 검토한 것은 사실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일본의 비신사적인 태도로 문 대통령의 방일 가능성은 점점 낮아지는 양상입니다. 그동안 문 대통령의 도쿄올림픽 참석 및 한일 정상회담 개최 문제와 관련해 일본 언론의 보도가 이어졌습니다. 산케이 신문은 지난 6일 도쿄올림픽을 계기로 문 대통령이 방일 의사를 일본 측에 전달했다 했고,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이날 한국 측이 정상회담을 요구했고 일본이 이를 수용했다는 뜻을 전달했다고 각각 보도했습니다. 이는 일본 정부 관계자를 인용한 보도로 한국 측이 한일 정상회담에 매달린다는 인상까지 풍기고 있습니다. 사실상 일본이 언론 플레이를 통해 한국을 바보 만들려는 계획을 짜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이를 놓고 정부와 청와대 일각에서는 일본이 언론 플레이를 한다며 강한 불쾌감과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외교부 당국자는 양국 외교당국 간 협의 내용이 최근 일본 정부 당국자 등을 인용해 일본의 입장과 시각에서 일방적으로 언론에 유출되고 있는 데 대해 강한 유감을 표한다라며 일본 측에 신중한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청와대 내에서도 현재 일본 언론을 보면 문 대통령의 도쿄올림픽 참석 문제 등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듯한 인상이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한일 정상회담 성격을 둘러싼 양국의 시각차는 극명하게 대비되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실질적인 정상회담, 나아가 일정한 성과가 예견돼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는 반면 일본은 의례적, 형식적인 정상회담에 그칠 수밖에 없다는 입장을 언론을 통해 내비치고 있습니다. 박수현 청와대 국민소통수석도 페이스북 글을 통해 한일 삿바싸움은 씨름을 하기 위한 것이라며 씨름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삿바싸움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한일 정상회담이라는 현안 해결의 씨름판에 오르도록 일본의 태도 변화를 촉구하는 것으로 읽힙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우리는 그동안 문 대통령의 방일과 관련해 정상회담과 성과 두 가지 조건을 얘기해왔다며 무엇보다 성과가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청와대의 최종 입장은 일본과 풀어야 할 3대 현안 중 최소한 하나에 대해서는 성의 있는 논의가 이루어져야 문 대통령의 방일을 검토할 수 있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청와대가 제시한 3대 현안은 강제징용 노동자 문제, 일본의 수출 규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문제 등입니다.
관계자는 이 모든 사안이 정상회담 한 번으로 해결되기 어렵다는 것은 안다면서도 한국은 한일 정상회담이 시급한 현안에 대해 최소한의 협의를 시작해야 미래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 측이 끝까지 전향적 태도를 보이지 않을 경우 문 대통령의 개막식 불참을 선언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일본 교도통신은 정상회담 성사 시 스가 총리가 각국 주요 인물과 만나야 하므로 문 대통령을 포함해 1인당 15분 정도의 회담이 될지 모른다는 총리 관저 소식통의 발언을 소개했습니다. 일본 정부 소식통은 역사 문제를 둘러싼 일본의 원칙적 입장을 전달할 가능성이 있지만 뭔가를 협의, 교섭하는 자리는 되지 않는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의례적인 정상회담을 시사한 것입니다. 통신은 특히 외무성 간부의 말을 인용해 일본은 역사 문제에서 양보하면서까지 문 대통령이 오면 좋겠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도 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아베 전 일본 총리는 한국을 붙잡아야 한다는 뉘앙스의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12일 교도통신에 따르면 아베 전 총리는 자민당에 대해 혹독한 바람이 불고 있다. 도쿄도 의회 선거 결과도 그렇다. 우리들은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한다고 전날 홋카이도에서 열린 강연에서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집권 자민당이 처한 상황이 녹록지 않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달 4일 실시된 도쿄도의회 선거에서 자민당은 4년 만에 다수당 지위를 회복하긴 했으나 연립공명당과 더불어 의회 과반을 장악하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고이케 유리코 도쿄도지사가 영향력을 행사하는 지역정당인 도민퍼스트가 근소하게 자민당에 이어 제2당이 된 것입니다. 이는 자칫 가을에 있을 총선에서 자민당 몰락의 징후로 아베는 여기고 있는 듯합니다. 때문에 결정적인 위기 때마다 한국을 이용해 위기를 모면해왔던 아베 총리의 위기의식 발언은 한국을 붙잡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의미를 전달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아베 정권 2기를 출범할 때도 북한 때리기와 한국 때리기로 우익 지지자들 중심으로 정치적인 기반을 닦아왔는데 이번에는 한국을 일단 모셔와서 빈손으로 돌아가게 해야 한다는 전략을 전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베 정권을 그대로 계승해가고 있는 스가 총리 역시 마땅한 대응책이 없어 이를 수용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이제 칼자루를 쥔 한국은 어려운 외교 해법에서 우위를 점한 상황입니다. 결국 주요 현안에 대한 한국의 대책 지시를 요구하면서 실질적인 정상회담을 피하는 듯한 일본의 태도가 변하지 않는다면 문 대통령의 방일은 물 건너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을 바보 만들려던 계획은 물거품이 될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일각에선 문 대통령이 일본을 방문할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도 제기됩니다. 올림픽 개막 전 한미일 외교차관 회동을 시작으로 다음 달 3국의 외교장관들이 한반도 문제의 주요 사안에 대한 논의를 본격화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문 대통령의 방일은 미국이 요구하고 있는 핵심 동맹의 복원을 통해 대북, 대중정책을 펼 것이라는 맥락 속에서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하는 것입니다. 즉, 한국은 한일 관계 개선을 우선 목적으로 하기보다는 남북관계를 위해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번 주 중 한일 양국의 담판에 관심이 집중되는 상황입니다. 한편 세계의 탈일본 현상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는 영국 정부가 운영하는 국가별 여행 안내 사이트의 한국 지도에서 일본해의 단독 표기가 삭제됐다고 9일 밝혔습니다. 또 북한 소개 지도에서도 일본의 표기가 보이지 않습니다. 반크는 지난해 3월 이 사이트의 한국과 북한 지도에서 일본의 단독 표기와 독도가 누락된 것을 발견하고 영국 정부와 주한 영국 대사관의 시정 서한과 함께 동해의 표기의 정당성 자료와 독도가 한국 영토임을 소개하는 자료, 독도가 표기된 한국 지도 등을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1년 4개월여 만에 영국 정부는 일본의 표기를 삭제했습니다. 현재 이 사이트의 한국과 북한 지도에는 바다 이름이 없는 상태입니다. 반크는 삭제된 일본의 자리에 동해를 표기해달라고 다시 영국 정부에 요청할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뿐 아니라 국제통화기금, 세계무역기구와 함께 세계 3대 국제경제기구로 꼽히는 세계은행 홈페이지에서도 한국의 위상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세계기구에 한국 독도 표기가 너무도 정확하게 표기돼 있어 눈길을 끌고 있는 것입니다. 월드뱅크 지도에서 한국과 일본이 있는 지역으로 확대합니다. 점점 들어가 보면 울릉도가 보이고 해양에 실선으로 연결된 부분이 보입니다. 더 확대해보면 한국의 독도가 동도와 서도로 정확하게 한눈에 들어옵니다. 세계은행에 일본의 지분 규모가 3위권 아니고 그런 입김으로 잘못된 지도도 많지만 이 지도는 정확하게 한국 영토를 표기해 다시 한번 한국의 위상을 실감케 합니다. 세계에서 한국의 위상이 높아질수록 세계의 탈일본화는 가속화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